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기술사업화 스토리 발표 기회를 주신 원장님과 관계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저희가 아열대 과수원내 작목의 식물병 검역과 바이러스병 관리를 위한 핵산 추출 키트, 핵산 적용 추출 현장 적용 추출 장비 개발 및 산업화라는 내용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인바이러스테크는 2019년도 11월에 설립을 하였으며 현재 광주광역시 내에 소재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는 핵산 추출 키트와 분자진단 키트를 연구 개발 및 제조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집중하는 기술은 바로 분자진단 기술입니다. 아시다시피 개발 기간이 짧고 조기 진단이 가능하며 높은 민감도와 특이도, 특히 또 신종 감염병을 진단하는 데 활용할 수 있다는 점 때문에 감염병 진단 분야에서 굉장히 각광받는 기술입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분자진단 기술이라 말씀드리면 고가의 시약이나 장비를 사용한 PCR 진단 단계를 생각을 하곤 하십니다. 그러나 이런 고가의 시약과 장비를 사용한다 하더라도 PCR 앞 단계인 핵산 추출 단계에서 시료 내에 포함되어 있는 PCR 저해 물질 또는 이제 핵산을 추출을 저해하는 그런 물질들을 효과적으로 제거하지 않는다면은 시료 내에 병원체가 아무리 많이 포함되어 있다 하더라도 실제로는 음성 결과를 나타내는 거짓 음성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저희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PCR 저해 물질을 효과적으로 제거하고 병원체 유전자를 효과적으로 확보할 수 있는 핵산 추출 키트, 그리고 아무리 저농도의 바이러스라도 효과적으로 진단할 수 있는 그런 분자진단 키트를 만들면서 제품 포트폴리오들을 확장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기존에 상용화했던 분자진단 솔루션입니다. 농어촌 지역에서 큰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모기 매개, 일본 뇌염 바이러스, 지카, 뎅기 바이러스 같은 바이러스 진단 PCR 키트와 특히 살인진드기라고 알려져 있는 참진드기 매개 SFTS 바이러스에 대한 진단 키트, 그리고 각 매개체에 대한 맞춤형 핵산 추출 키트 등을 저희가 개발을 완료를 하였고, 이를 질병관리청 등으로부터 인증을 받아 현재 40개 기관 등의 제품을 납품하는 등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향후에는 이제 병원이나 보건소, 영리기관 등의 제품을 납품을 하며 신규 고객들을 확보하기 위해 현재 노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시다시피 지구 온난화와 더불어 고위험 미보고 바이러스가 점점 출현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는 미보고 신규 식물 바이러스에 대해 포커스를 맞춰서 해당 분야에 대해 저희가 어떤 기여를 할 수 있을지에 대해 많은 고민을 하였습니다. 특히 저희가 속해 있는 광주 지역은 한반도의 남부 지역으로 아열대화가 굉장히 빠르게 일어나고 있고, 그로 인해 농업 생산의 환경도 빠르게 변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아열대 작물의 재배 면적이 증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재배 면적뿐만 아니라 생산량도 증가를 하고 있고, 이로 인해서 지자체에서는 새로운 고소득 작물로, 그리고 농가에서는 먹거리 신사업으로 여기며 많은 투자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고소득 신사업 아열대 과수원의 작물을 확대를 하기 위해서는 무병묘를 생산을 한다거나 식물병 관리 등을 위해 기초연구가 많이 필요한 실정입니다. 특히 아열대 작물 대상으로 질병진단법 개발의 필요성이 증가하고 있는 상황인데, 실제 식물 바이러스에 대한 연구가 국내에서 적게 투자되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식물 바이러스 진단 분야는 2002년부터 쭉 이제 NTS를 통해서 분석을 해본 결과 2,400억 정도 굉장히 많은 연구비가 투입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열대 바이러스는 2.6억 원 정도로 굉장히 초기 분야에 속하고 있습니다. 특히 기존 과수 바이러스 분야의 바이러스 진단 분야에는 55억 원 정도가 투자가 되었는데 약 98%가 PCR 단계, RPA, LAMP 등 현장 진단할 수 있는 분자 진단 PCR법들이 많이 집중이 되었고 그 앞 단계인 핵산 추출 분야에는 거의 투자가 이루어지지 않은 점을 저희가 추가적으로 확인을 하였습니다. 실제 과수원의 작물에서는 핵산 추출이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CTAP이라든지 클로로포름이나 페놀 같은 인체에 굉장히 유해한 시약들을 사용을 해야 하고 실제 그런 시약을 사용함에도 불구하고 핵산 추출이 완료되는데 12시간 정도 소요되기도 하며 빨라도 3시간 정도 소요가 됩니다. 이렇게 굉장히 까다로운 핵산 추출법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분자진단법을 개발한다 하더라도 실제 현장에 적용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분자 육장이라든지 분자 생리학 등 기초연구 전반에도 실제 이 과수원의 작물을 연구하는 것은 굉장히 많은 애로사항들이 발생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기존 연구과제들도 전부 분석을 해본 결과 실제 보고서들을 참조를 해보니 초정밀, 고검도, 현장 진단 PCR 진단법에 주로 집중이 되어 있고 실제 각각의 보고서의 실험 방법들을 보더라도 CTAP이라든지 TRIzol 같은 그런 방법들을 사용을 함으로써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 복잡하며 실제 현장에서 그리고 농업기술원 등 현장에서 과수원의 작물에 대한 바이러스를 진단을 할 때 PCR 진단법 자체는 확립이 되어 있지만 핵산 추출법이 확립되어 있지 않아서 실제 적용하기 어려운 그런 측면들이 있음을 확인을 하였습니다. 그간 많은 투자를 통해서 분자진단법 자체는 성숙된 상태이나 이제 현장에서 실제 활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이 핵산 추출 단계가 미확립된 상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애로사항들이 많습니다. 특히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까다로운 과수작물에서 핵산 추출이 어렵고 또 야외에서 핵산 추출이 어렵기 때문에 이 분자진단법이 실제 현장에서 많이 사용되지 않고 있는 그런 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현행 성숙 기술이 실제 아열대 과수원의 작물 대상으로 분자 진단을 해 나가기 위해서는 그 가운데 공백 기술인 맞춤형 핵산 추출 키트를 이제 저희가 개발을 하고 그런 미충족 수요에 저희가 공백 기술을 개발함으로써 이 수요를 충족시킬 수 있다면 기술 사업화도 가능하고 또 저희가 시장에 진출하고 또 이러한 현행 성숙 기술들이 실제 필드에 적용될 수 있는데 기여할 수 있을 것이라 판단을 하여 본 기술 사업화 과제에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실제로 IPEC 과제에서 2015년도부터 2018년도까지 제가 박사과정일 때 본 과제를 수행을 하며 오염물질이 풍부한 시료에서 고품질 RNA를 추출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하였고 해당 원천 기술을 저희가 디벨롭을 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짧게 말씀드리자면 핵산 추출 과정 중에 PCR 저해 물질을 효과적으로 제거를 함으로써 똑같은 시료에서 바이러스를 좀 더 잘 증폭할 수 있고 위음성, 위양성 반응들을 줄일 수 있는 그런 원천 기술이 되겠습니다.
저희는 해당 기술을 develop하여 과수원의 작물에 적용을 하고자 하였고, 저희 인바이러스테크에서는 핵산 추출 키트와 핵산 추출 조성물들을, 전남대학교에서는 현장 적용용 핵산 추출 장비 등을 개발을 함으로써 아열대 과수원의 작목 선제적 진단 기법을 확립하고 연구 활성화를 위해 저희가 맞춤 핵산 추출 키트를 개발을 하고 핵산 추출 장비를 개발하고자 하였습니다. 저희 연구개발 목표는 맞춤 핵산 추출 키트 그리고 그 핵산 추출 키트를 기반으로 한 현장형 핵산 추출 장비를 개발하는 것이 주요 목표가 되겠습니다. 실제로 현재 RNA 추출 키트 등 3건을 제품화를 하였고 추출 장비 시제품 1건, 관련된 특허들을 출원을 하였으며, 해당 연구 개발을 통해서 만들어진 제품을 이용을 하여 실제 남부 지역에 재배 중인 아열대 과수원의 작목에서 바이러스를 RNA-seq 같은 고급 분석 기술에도 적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테스트를 수행을 하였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제 세 가지 핵산 추출 키트 등을 저희가 올해 개발하였고 출시를 하였습니다. 특히 저희가 이제 핵심으로 하고 있는 본 과제에 맞춤형 핵산 추출 키트를 이용을 하여서 각각의 핵산 추출이 굉장히 까다롭다고 알려져 있는 망고, 딸기, 포도, 바나나, 배 같은 작물에서도 고품질의 RNA를 추출할 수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작물들은 해외 1위 제품, 2위 제품들이 다음과 같은데 이런 제품들을 이용을 하여 핵산을 추출하고 있습니다. 해당 제품들과 비교를 해본 결과 각각의 키트에서도 이제 추출이 전혀 안 되는 작물, 그런 농작물에서도 저희 제품이 좀 더 RNA를 잘 추출할 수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리고 해당 저희가 개발한 제품을 이용을 하여 한반도 남부 10개 지역 14개 농가에 방문을 하여 총 15종의 아열대 과수원의 작물을 채집을 하였습니다. 채집을 한 이후에 RNA-seq에 필요한 그런 RNA들을 추출을 하였고 거기에 대한 quality check들을 해본 결과 RNA-seq에서도 적용할 수 있는 그런 고품질의 RNA가 추출됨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리고 추출된 RNA-seq 데이터를 이용을 하여 바이러스가 어떤 바이러스가 내부에 있는지에 대한 파이프라인들을 저희가 구축을 하여 분석을 실시하였고 그 결과 국내 미보고 식물 바이러스를 3종을 신규 발견하여서 현재 Plant Disease와 Journal of Plant Pathology 등에 보고를 하였습니다. 관련하여 국내 특허도 4건 출원하였고 디자인 특허, PCT 특허도 각각 3건을 출원한 등 지적재산권도 활발히 이제 확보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해당 내용들은 한국식물병리학회, 분자생물학회, 또 바이러스 박테리아 박람회 등에 참석하여 아이팩 기술 사업화 과제를 홍보를 하고 또 인바이러스테크의 기술 등을 추가적으로 또 홍보를 하였습니다. 또 핵산 추출 장비는 현재 시제품까지 개발을 완료를 하였고 현재 특허 출원 중이기 때문에 자세한 기본 원리들에 대해서 설명드릴 수 없지만 현재 핵산 추출 과정에 필요한 그런 시약들과 핵산을 추출하는 데 필요한 그 결합 고체 지지체 등을 이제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해가며 현재 proof of concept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현재 저희가 2020년도부터 2020년도까지 다양한 제품들을 출시를 하였고 기존의 자체 개발을 통해서 각종 다양한 진단키트 등을 개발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본 기술 사업화 과제를 통하여 과수용 RNA 추출 키트라든지 토양 환경 핵산 추출 키트 등을 저희가 개발 및 출시를 하였고, 향후에도 핵산 추출 장비라든지 다양한 목적의 핵산 추출 키트 등을 지속적으로 출시를 하며 시장에 진입하고자 합니다. 이를 통해서 기존에 확보되어 있는 기존 기술들을 실제 현장 진단에 활용할 수 있도록 그리고 맞춤형으로 공백 기술들을 확보를 하고 이런 분자진단 기술과 현장에서 하나의 이제 이어줄 수 있는 그런 다리의 역할을 함으로써 현장 진단을 활성화하고 농가 및 수출입 업체에서 실제 바이러스에 의한 그런 피해들을 저감하는 데 기여를 하고, 또 아열대 과수원예 작물용 핵산 추출 키트를 현재 전부 외산 제품들을 사용하고 있는데 그것들을 모두 국산화하여 수입 대체 효과 등을 일으키며 국내 농식품 분야에 좀 기여할 수 있는 인바이러스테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